어!
젊은 패기.
유진이.
와, 우리 유진이.
유진 양 내가 엄청 팬인데
네.
어, 예.
빨리 탈출 좀 시켜주세요. 갑갑해 죽겠어요.
아니, 우리 가왕 선생님은 체력이 점점 떨어지시네요.
아니,
예. 예, 여신님, 예.
음, 기왕이면 매도 좀 빨리 맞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 유진님의 매를 맞고 싶습니다.
아, 유진이와의 대결을 원한다.
이야.
트롯 매직 유랑단의 오유진이 대결할 상대는 누굽니까? 힌트를 줄게.
네.
어, 이기고 싶으면 사, 오 번이야. 이기고 싶으면 사, 오 번이야. 열심히, 어, 열심히 대결하고 싶으면 일, 이, 육 번이 남았어.
네.
불러주세요. 누굽니까?
육 번 미스터리 싱어 나와!
어?
육 번 미스터리 싱어 나와!
어? 육 번으로 꺾인 이유가 뭐예요?
와.
어, 확실하지 않지만 제가 아는 분인 것 같아서.
어떤 전략이야? 예. 누가, 누가? 누구로 예상하시는데요?
아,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김혜연.
어?
김혜연 선배님?
자, 그럼 육 번의 쇼맨 정체를 공개해주세요.
아니면 어떡하지?
자, 당신 누굽니까?
김혜연 선배님 맞아?
김혜연 선배님 진짜 대박인데?
유진이의 예상이 맞을까요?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안녕하세요. 육 번 쇼맨 내 아이 엄마 다둥이맘 김혜연입니다.
<laughs>
오늘 유진 양이랑 한번 같은 무대를 서고 싶었어요.
예. 음, 음.
아,
개인적으로 정말 열팬이에요. 그리고 빨리 탈출시켜줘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니, 아니. 아니, 황... 아니, 깜짝 놀랐어. 아무도 예상 못했는데 유진이가 여기 나와서.
그러니까.
어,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
어, 제가 사실 오늘 부를 곡이 이제 김혜연 선생님의 뱀이다라는 곡인데 그 곡 덕분에 이제 딱
정말이요?
어.
보자마자 아, 알겠다.
우와, 진짜 대단하다.
야,